이쪽이 커지고 있어요, 지금 이쪽에서.
좀 커지는데요?
응.
이제 붙는다. 좀. 아닌가?
아니요, 이쪽이 커지고 있어.
커지고 있어.
확실히 번개탄 같은 거 안 넣고 할라니.
응.
아, 하면은 안 넣고 하는 게 더 낫겠구나. 번개탄 넣고 하면 금방 또 꺼져가지고.
응.
아니, 금방 꺼진다는 게 아니라 금방 탄다 해야 되나?
금방. 그치, 빨리 타서 소진하지.
나무 그쵸? 금방 금방 쓰지 않아요? 번개탄 넣으면?
응, 맞아. 확실히 붙어지고 있고. 바람 이쪽에서 보니까 이쪽만 가고 이쪽은 그냥 하나라도 제대로 붙어라. 붙은 다음에 삐적삐적 해주면 되니까. 이제 불 커지겠다. 의자, 의자. 아, 나무 냄새 너무 좋아. 난 진짜 나무 냄새, 나무 타는 냄새 너무 좋아.